저희 동아리에서 동화책을 제작해 아프리카 아이들에게 기부를 했는데요. 오늘 이 자리에서 그 동화책을 바탕으로 발표를 하려 이곳에 모였습니다. 처음에 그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살짝은 어려웠지만 같이 열심히 노력한 덕분에 잘 해결되었습니다.
동화책을 줄 아이들에게 많은 교훈을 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
영어 동화책도 만든 거 가져왔고요. 낭독회 하려고 열심히 연습해 왔습니다. 좀 긴장되고 그렇긴 하지만 같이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동아리가 이제 영어 동화책을 만드는 동아리인데 이 동화책을 아프리카 아이들에게 전달해주면서 교훈을 전달해주는 그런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이런 출판기념회 같은 행사가 있는 걸 선생님이 아시고 같이 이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어떻게 저희 이야기가 잘 전달이 될까 싶은 마음에 더 심혈을 기울여서 더 동화를 열심히 잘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오디오북도 함께 만들었었거든요. 퀄리티가 높은 오디오북을 만들기 위해서 조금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1년 동안 정말 많이 고생했고 1학년 친구들한테 내년에도 정말 잘 부탁한다고 말하고 싶어요.